지금 기도 올리고 내려오면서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싶은 이야기, 짧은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. 무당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을 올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 안내자입니다. 무당은 신이 아니에요. 자꾸 어떤 동자의 빙의되고 또 할머니의 빙의되고 그 빙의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거고, 안내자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. 저의 눈에 이렇게 한 번씩 비춰지는 무당들, 결코 올바르게 걸어가지 않거든요. 올바르게 걸어가지 않는 인간이 누구의 팔자를, 누구의 길을 안내를 해주는 게 그 자격이 맞을까요? 내가 올바르게 걸어가는 사람이어야만 누군가에게 올바르게 길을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지, 내가 돈의 욕심, 여러 가지들의 욕심, 그 욕심 속에서 누군가의 팔자를 봐준다? 저는 이 길을 가는 것 자체가 자격이 안 된다고 판단을 합니다. 무당은 가장 깨끗해야 되고, 가장 올바러야 되고, 가장 지혜롭게 걸어가는 사람만이 누군가의 팔자를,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자격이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아주 아주 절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